빛이 나고 이렇지 않거든요. 만약에 개명을 하고자 하신다 하면 내가 마시고 싶지 않을 때 마시는 물은 도움되지 않거든요. 안녕하십니까. 대간작명철학연구원 교량 이욱재입니다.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습니다. 더워지네요.
네, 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안녕하십니까.
선생님, 그 주변에 좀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. 너 이름 안 좋아. 너 이런 이름을 왜 쓰냐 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자꾸 권유를 해서 개명을 하게끔 하는데, 그렇게 해서 개명을 한 사례가 있다고 하는데, 선생님 생각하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개명은 이제 권유해서 하는 것보다는 자기 확신이 좀 있어야 됩니다. 자기 불편, 불안감. 이제 개명을 하는 사람들은 보통 보면 이름이 나빠요 하고 개명하는 사례는 편인이 강한 사람 외에는 이제 그렇게 결단을 내리지 않거든요. 쓰면서 불편함을 늘 갖고 있다가 어느 시기가 되면 아, 개명하고 싶다, 이럴 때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 그렇지 않고 주변에서 야, 내가 개명했으니까 너도 개명해라 이렇게 권하는데 나는 아직 개명할 마음이 없어, 이럴 때는 아직 시기가 안 된 거거든요. 오빠가 개명했으니까 너도 개명해라, 언니가 개명했으니까 너도 개명해라, 형이 개명했으니까 너도 개명해라, 이런 게 제일 바람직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평생 쓰는 이름이거든요. 그게 하루 먼저 바꿨다고 그래서 이제 하루 막 빛이 나고 이렇지 않거든요. 만약에 개명을 하고자 하신다 하면 이제 즉흥적으로 혹은 그 권유로 인해서 나도 개명할 거야 이렇게 하는 것들은, 이렇게 하는 경우는 효과가 좀 적을 수 있습니다. 정말로 목 말랐을 때 내가 한 잔의 그런 물은 굉장히 보탬이 되는데, 내가 마시고 싶지 않을 때 마시는 물은 도움되지 않거든요. 이름이 그래서 제가 그 한 40여 년을 해보면서 여러 사례를 놓고 볼 때 후회하는 부분들이 그냥 같이 패키지로 개명을 해줬을 때 개명한 사람이 잘 된다고 해서 바로 평을 내주는 게 아니거든요. 바로 선생님 저 개명해서 막 너무 좋아졌어요 하는 사례는 500에 한두 건 이렇게 되는 거지, 그냥 좋은 걸 느끼고 있다가 주변에 얘기를 해줍니다. 내 그래도 개명하니까 좋아졌어. 혹은 주변에서 압니다. 제가 개명하더니 막 너무 잘 나가는 거야. 이런 평들이 있는데, 아까 밀려서 하거나 혹은 권유에서 하는 사람들은 그런 사례가 훨 적어서, 그런 거를 제가 알 시점부터는 묶어서 개명하는 걸 전 안 해주고 있습니다. 제가 설득을 시켜드립니다. 개명할 게 급할 게 없습니다. 먼저 개명하신 분부터 개명을 하면서 바뀌어지는 변화, 뭔가 변화가 있다 할 때 그때 개명을 해도 늦지 않습니다. 소식이 빠른 경우는 한 3개월 정도부터 오고 늦는 경우는 1년 뒤, 1년 반, 2년 뒤에 개명을 했는데 훨씬 좋아진 것 같아요. 저도 이 기회에 개명을 하고 왔어요. 하고 뒷소식이 있어 오는 것을 제가 느껴왔기 때문에 제가 제일 싫어하고 경계하는 부분이 묶어서 개명하는 것들입니다. 그래서 저는 그런 개명 안 해드리는데 그거는 검증된 부분들이 있어서 그렇습니다. 그래서 개명을 하시고자 한다면 본인의 의지, 아, 개명을 해야 되겠다, 이런 의지가 있을 때 해주는 것이 가장 효과가 좋습니다.
선생님이 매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름은 자기 만족. 그렇기 때문에 개명을 권유받아서 하는 것보단 본인의 의지가 강할 때 하는 것이 훨씬 좋다.
근데 정리 아주 깔끔하게 해주셨습니다. 맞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선생님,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